문, 이제사 들어섰습니다. 너무나 오랜 세월을 멀리서만 이방인처럼 바라보던 이 문 안에 이제사 고개를 숙이고 어리석은 양이 들어섰습니다. 그 숱한 나날을 어둡게 방황하던 죄 많은 마음이라서, 죄 많은 몸이라서 어제 밤새도록 씻었습니다. 어제 밤새도록 닦았습니다. 아직도 모릅니다. 아무것도 모릅니다. 이끌어 주옵소서. 보살펴 주옵소서. 높이 계신 하나님, 이제사 들어선 이 문 안에서 처음으로 올리는 참된 기도, 밝은 빛을 느끼는 순간입니다.